자, 이놈은 옛날 옛적 다인자 초창기 문제. 한번 봐봐. 피부색 유전에 관한 정보를 주고 있는데 large 에이비씨, 즉 대문자는 피부색을 검게 하는 유전자고 소문자는 희게 하는 유전자인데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으니까 모두 독립인 거야. 그치? 그래서 매우 검은색 피부 모두 대문자인 남자와 매우 흰색 피부 모두 소문자 여자 사이에서 갈색 피부의 딸이 태어났는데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C small C인 거 보여주고 있어. 그치? 자, 그리고 어, 보기 중에서 이제 옳은 것만 골라볼 거야. 기역. 피부색 유전은 복대립 유전이다. 이런 건 아끼면 안 되지. 복대립은 단일인자 유전이야. 그 얘는 여러 쌍이 결정하는 다인자 유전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니은 동그라미 기역은 유전자형이 large 에이비 small C인 생식세포를 생성할 수 있다. 되지? 왜냐하면 이형, 이형, 이형이고 모두 독립이니까 생식세포 N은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가져갈 때 large 에이비 small c 가능하지. 디귿 동그라미 기역이 모두 대문자인 남자와 결혼했을 때 자손에서 나타날 수 있는 피부색의 종류를 물어봤어. 우선 이 딸내미 기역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 N은 대문자의 개수가 최대 세 개부터 몇 개까지 가능하지? 빵 개까지 가능하지? 삼, 이, 일, 영이 가능해. 근데 이 남자는 어떻게 돼? 이 남자는 전부 대문자잖아. 그치? 이 남자가 만드는 생식세포 N은 대문자 세 개밖에 안 되는 거야. 따라서 요 사이에서 자손이 태어난다면 이엔이 됐을 때 이 자손은 대문자가 최대 몇 개니? 세 개, 세 개 더해서 여섯 개부터 최소가 빵 개, 세 개 더해서 세 개지. 즉 육, 오, 사, 삼으로 표현형이 몇 가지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표현형이 가능한 거지. 됐어? 그래서 요 놈도 니은 디귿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안 어렵다.